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광쌤 이광조입니다. 자, 물리면역 치료 오늘은 운동량과 충격량에 대한 내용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운동량과 충격량 그리고 얘네들의 관계를 살펴볼 건데요. 이게 뭐 사실은 우리말로 번역이 되면서 어렵게 느껴지는 것 중에 하나인데, 원래 물리는요 다 양을 따져요. 양이에요, 양. 그 양을 나타내는 게 바로 뭐였냐면 숫자죠, 숫자. 숫자가 크면 클수록 그 양이 많은 겁니다. 그 운동량이란 건 뭐겠어요? 운동하는 정도를 양으로 나타낸 거예요. 그 운동을 많이 하면 숫자가 크게 나타내면 되는 거고, 운동을 적게 하면 작게 나타나면 되는 겁니다. 그렇죠? 충격의 양이라는 것도 충격받은 혹은 충격을 준 양을 우리가 나타낸 거예요. 그럼 봐봐요. 운동량이라는 건 운동의 양인데요. 우리가 이미 이거에 대한 내용을 다 배웠어요. 결과적으로 운동량이라는 거는 누가 어느 정도 운동하는지를 양으로 나타낸 거예요. 그걸 우리가 이제 식으로 나타내면 여러분들의 운동량은 이제 우리 모멘텀인데 P로 나타내거든요. P는 MV 하는데 그게 아니고 누가 얼만큼 운동하느냐. 이걸 이제 질량이라는 것도 우리가 숫자로 나타낼 거고 속도라는 것도 숫자로 나타낼 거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이 값은 숫자가 될 거거든요. 그래서 이게 크든 아니면 이게 크든 아니면 둘 다 크든 아니면 둘 다 작든 그만큼의 양이 크면 클수록 운동을 많이 한다 그 얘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누가 얼마만큼 빠르게 달리고 있느냐, 빠르게 운동하고 있느냐, 이게 바로 운동량에 대한 내용입니다. 중요한 거는 얘네들은 방향이 중요해요. 그래서 방향도 우리가 체크를 해야 되는데, 일반적으로 이제 이런 방향 같은 경우는 우리가 문제 같은 걸 적용했을 때 바로바로 체크를 이제 알 수 있는 내용이니까 그렇게 여러분들 염두하면 되겠고요. 충격량은 말 그대로 충격을 주거나 충격을 받은 양이에요. 그래서 충격이 바로 뭐냐면 그냥 힘이거든요. 근데 그 힘을 양으로 나타내려면 그 힘을 얼마만큼 시간 동안 받았느냐, 아니면 그 힘을 얼마만큼 시간 동안 줬느냐 그 얘기예요. 그래서 충격의 시간 누적량을 우리가 충격량이라고 하는데, 마찬가지로 요거 이제 임펄스라고 해가지고 그냥 이게 충격의 양을 얘기하는 거고요. 시간이란 거는 방향이 없어요. 예. 물론 있긴 있어요. 있긴 있는데 이건 방향이 뭐 여러 방향이 있는 게 아니라 딱 한 방향밖에 없어요. 그냥 시간이란 건 미래밖에 없거든요. 미래로 흐르고 있기 때문에 대신에 힘의 방향은 어느 방향으로 힘을 가했는지 우리가 체크할 필요가 있죠. 그렇죠? 그래서 이것도 충격량도 우리가 방향을 체크할 필요가 있는 겁니다.
이게 끝이에요. 어렵지 않죠? 자, 그러면 자, 운동량과 충격량의 관계인데 이것도 되게 단순한 겁니다. 그냥 선생님 요거를 이제 양이란 말이 들어가니까 특히 여러분들이 뭐 물리학 공부하면서 교과서에 뭐 혹은 문제집에 충격량과 운동량의 변화량, 2번 문제, 요 문구 요런 식으로 접근해서 여러분들이 되게 어렵게 생각하는데 당연한 거거든요. 잘 보세요. 여기 1번을 잘 주의 깊게 보세요. 양을 생략할게요. 양을 생략할게요. 양은 당연한 거기 때문에 충격받은 만큼 운동이 변한다. 그 얘기예요. 아, 당연하지. 충격 안 받으면 운동을 안 하고 있으면 운동 안 한 대로 그대로. 만약에 운동했는데 충격 안 받았으면 그냥 그 운동 상태 그대로. 근데 운동하고 있는데 뒤에서 충격을 더 줬어. 밀어줬어. 그러면 운동이 더 많이 할 거 아니에요. 더 빨라질 거 아니에요. 근데 운동하고 있는데 반대 방향으로 충격 줬어. 그 충격받은 만큼 운동이 뭐 줄어들 거 아니에요. 그냥 그 얘기예요. 그래서 처음에 운동량을 이만큼 표시했어요. 이만큼 운동하고 있었는데 그만큼 충격받은 만큼 운동이 변한다. 그 얘기예요. 이게 운동량과 충격량의 관계입니다. 이게 여러분들 이렇게 나타내서 공식이라고 보는 건데 이게 뭐 공식이 뭐예요? 10으로 운동하고 있는데 이 운동 방향에 도와주는 방향으로 20이라는 충격을 주면 결과적으로 얘는 30만큼 운동한다. 그 얘기예요. 만약에 10으로 운동하고 있는데 반대 방향으로 어떻게? 그렇죠. 20이라는 걸로 방해하는 방향에 충격 주면 얘는 10이라는 운동을 다 얘가 깎아먹고 나머지 10만큼을 반대 방향으로 충격을 주기 때문에 마이너스 10만큼의 반대 방향으로 10이라는 크기로 운동을 한다. 그 얘기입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그럼 이걸 갖다가 주인공을 갖다가 똑같은 얘기예요. 그냥 이게 여러분 포인트예요. 이것만 알고 있으면 되는 거예요. 운동, 그러니까 충격받은 만큼 운동량이 변한다. 이제 그 얘기인데 이걸 갖다가 요거죠. 충격량을 주인공으로 하게 되면 충격량은 운동량의 변화량만큼이다. 그 얘기예요. 충격받은 만큼 운동이 변한다. 그 얘기거든요. 그걸 갖다가 이걸 주인공을 얘로 주인공을 나타내니까 이렇게 변화량으로 운동, 나중 운동에서 처음 운동을 뺀 거, 요 변화량으로 표현된다 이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서 이겁니다. 원래 1,000원을 갖고 있었는데 거기서 300원을 벌었어요. 그럼 현재 최종 자산 얼마? 1,300원. 이게 바로 지금 1,000원 가지고 있었는데 300원 벌었더니 1,300원이 있다 그 얘기거든요. 근데 충격량을 물어봐요. 뭘 물어보냐면 얼마만큼 벌었느냐 이걸 물어봐요. 그 얼마만큼 벌었느냐는 단순하게 이거 쓰면 안 되죠. 이거 써도 안 돼요. 나중 재산에서 원래 처음 가지고 있는 거를 빼주게 되면 여기서 1,000원을 빼주게 되면 300원이라는 게 나오죠. 요거예요, 요거. 요런 개념이에요. 이게 뭐가 어렵다고. 아시겠죠? 그래서 운동량의 변화량, 그러니까 이거를 우리가 충격량, 그죠? 얼마 벌었느냐로 보게 되면 재산의 이 번량은 과거와 그 다음에 그 쉽게 말하면 현재와 과거의 재산 변화량을 따져보면 그게 번 돈이 되는 거예요. 이게 그 개념이거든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이런 개념적인 접근을 하게 돼야 되는데 무조건 운동량은 무슨 P는 MV이고 충격량은 I는 FT다 이런 식으로 외우게 되고, 그 다음에 이것들의 관계들이 그냥 우리가 결과적으로 충격받은 만큼 운동이 변한다 그 개념. 그럼 내가 이게 예를 들어 돈을 벌었거나 아니면 돈을 잃었거나, 그럼 그거에 대한 재산 변화를 통해서 얼마만큼 벌었느냐 얼마만큼 잃었느냐 그걸 따져보면 되는 그냥 그런 문제거든요. 근데 이게 이제 물리라고 생각하니까 이거를 되게 어렵게 생각한다는 거죠. 아무것도 아닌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해서 정리를 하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요거 이제 운동량 보존 법칙을 뒤에 이제 다음 클립에서 설명을 할 건데, 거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뭐냐면 운동량 보존 법칙 선생님이 증명을 할 건데, 두 물체의 충돌 시에 주고받은 충격량은 같다라는 게 핵심적인 포인트예요. 이거 선생님이 앞에 클립에서도 간단하게 얘기했지만 주고받은 충격량이 같다라는 것은 결과적으로 A하고 B하고 돈거래를 했을 때, A하고 B하고 돈거래를 했을 때 A가 B한테 만약에 300원을 줬다 그러면은, 그쵸? 그럼 얘는 300원이 빠졌죠? 그럼 반드시 B는 어떻게 된다? 300원을 받았다는 얘기예요. B가 300원을 받았다는 얘기는 A로부터 A가 300원을 줬다는 얘기죠. 이 지금 주고받은 충격량이 같다는 게 바로 이거예요. 근데 그거에 대한 근거를 알아야 돼요. 왜 그러냐면 작용 반작용 법칙에 근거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서로 얘들이 충돌할 때 주고받은 힘, 그쵸? 힘은 서로 거래라 그랬잖아요. 그럼 얘들이 서로 힘을 작용하는 것은 F라는 이 작용 반작용 크기는 똑같아요. 방향은 반대고 누군 줬으면 누군 받았으니까. 그리고 난 다음에 충격량이라고 했죠. 충격량은 힘받는 시간적인 누적이에요. 근데 얘들이 충돌을 꽝 하고 나서 접촉했다가 떨어지는 그 시간은 A하고 B가 접촉했다가 떨어졌으면 이거는 두 개의 동시에요. A는 B하고 접촉한 다음에 떨어졌는데 B는 A하고 붙어있다? 이거는 여러분들 모순입니다. 즉 작용 반작용 법칙에 의해서 주고받은 힘이 똑같고 힘을 작용하는 그 시간마저 똑같기 때문에 이 둘의 곱인, 즉 힘의 누적량이 뭐 충격량이 어떻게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서로 두 물체 혹은 세 물체가 충돌을 하더라도 각각의 그 물체들 간에 주고받은 충격량은 똑같다는 사실 여러분들이 알고 있으면 이제 뒤에 선생님이 운동량 보존 법칙, 여러분 이거 다 공식 외워가지고 문제 적용하는데 전혀 그럴 필요 없어요. 선생님이 돈거래로 설명하게 되면 그냥 암산으로 모든 문제를 다 풀 수 있습니다. 그죠? 내가 300원 줬으면 제가 300원 받았어. 그게 다예요. 그걸로 접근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고요. 선생님은 다음 강의에서 만나도록 할게요.